여기가 드론 연습할 수 있는 한강 드론 공원입니다. 들어오면 어, 이쪽은 에프피브이 빠른 드론, 이쪽은 초보자들 날릴 수 있는 공간. 어, 시간 예약하고 한 시간 정도? 네, 배터리가 세 개니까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날릴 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네, 다른 데 아니고 드론 연습을 좀 하러 왔어요. 지금 여기는 한강공원인데 네, 드론 연습장이 따로 있고 이렇게 비행구역이 이 앞쪽으로만 비행을 할 수 있게 네, 돼 있고, 이쪽 뒤쪽하고 이쪽은 비행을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예약을 해서 자유롭게 촬영도 하고 비행 연습을 할 수 있는 곳이어서 어, 다른 곳은 일일이 다 신고하고 거기서 이제 촬영 허가까지 다 받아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드론 연습하고 가려고 합니다. 예, 아직 제대로 날리지 못해 봤는데 제대로 연습을 해서 한번 멋진 비행 영상을 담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비행 연습하는 모습 담아보겠습니다.
어, 생각보다 착륙을 잘하네요. 이게, 어, 홈포인트 제대로 안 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거의 정확하게, 예, 날라오네요. 어, 배터리 교체하고 잠시, 어, 비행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되겠네요. 예, 생각보다 제가 마음먹은 대로 아직 컨트롤이 되는 게 아니고 약간 그 미세하게 컨트롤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네, 중간중간에 강풍이 세게 불어가지고 바람이 세게 불어서 지금 계속 전진이 안 돼요. <laughs> 가는 건 잘 가는데, 어, 돌아오는 길이 강풍이 세니까, 어, 지금 이쪽에서도 여기, 여기 상에서도 예, return to home을 눌러라 라고 표시가 떠요. 지금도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잠깐 바람이 좀 멈추면 연-, 또 높게 날려보고 싶은데 <laughs> 어, 여기서는 백사십구 미터가 한계거든요. 음, 그래서 그 위까지 맥시멈까지 가봤고, 그리고 육안으로 이렇게 보이는 비행까지 해야 되는데 최대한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까지만 보내는 걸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. 어, 지금 주변에 다행히 사람이 없어서, 어, 낮은 비행, 저공 비행을 좀 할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, 그래도 좀 멀리 보내고 싶은 마음에 보냈는데 바람이 그냥 세게 부는 바람에, 네, 지금 다시 take off 시켰고요.
Take off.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.
이제는 좀 바람이 좀 세서 낮게 비행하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Please check it on the map.
네, 이제 연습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쪽으로 어떤 길로 가야죠? 어, 정면에는 잘 안 보일 텐데 롯데타워가 있습니다. 오늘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고요. 네, 이렇게 터널 지나오면 드론 연습장 가는 길이 있습니다.